수원의 산 이번 시간에는 영통구 영통동에 위치한 청명산을 찾아갔습니다. 새로운 산을 찾아간다는 것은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처럼 궁금하고 설레이기도 합니다. 일상에서 벗어나 산이 보여주는 새로운 세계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영통구에 위치한 청명한 날씨처럼 이름도 청명한 청명산이라고 그러는데요.
청명산은 수원시 영통구 영통동과 용인시 기흥읍의 경계에 위치한 산으로 남쪽으로 안암산, 매미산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높이 백구십 미터의 낮은 산이지만 산 정상에 서면 탁 트여 있어 사방 삼사십 리가 훤히 내려다 보이기 때문에 청명산이란 이름이라고 전해집니다. 지하철 분당선 청명역에서 쉽게 찾아갈 수 있습니다.
본 단지는 삼성 노블카운티 사유지입니다. 쾌적하고 아름다운 환경을 위해 다음 사항을 지켜주기 바랍니다. 산이 여기 사유지인 것 같습니다. 아, 여기는 노블카운티 단지 내에서 일반 공원이 아닌 실버타운인 사유지네요. 이쪽으로는 진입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이쪽이 이제 일반 등산로인 것 같습니다. 누군가는 그러더라고요. 숲은 다른 세계로 들어가는 문이 열린다고요. 진짜 다른 여기 뭐 현실과는 격리된 또 다른 이 청명산만의 새로운 세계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청명산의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땅은 노블카운티 개인 소유지 재산이라고 그러네요. 여기도 등산길이 롤러, 롤러코스터 타는 것처럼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지금 계속 반복되고 있네요. 옹달샘인지 약수터는 아닌 것 같은데요. 소금쟁이들이 엄청 많네요.
누가 와서 먹나요?
숙취 해소에는 역시 등산이 최고죠. <laughs> 코로나 예방을 위해 등산로 이용 시 사람을 마주치면 이 미터 이상 거리두기를 실천해야 됩니다. 햇살이 들어오면서 청명산이야 이름처럼 나무 사이로 이렇게 햇살이 비치는 모습이 되게 아름답네요.
아까 초입에서 우리가 막혔던 그 건물, 사유지 건물인 이렇게 돌, 이제 돌아, 돌아오니까 또 이쪽하고 이렇게 연결되네요. 여기 사유지에 저 주말 농장 등산로라고 또 있네요. 여러분 이게, 이게 뭐지? 오! <laughs> 여기 돌탑이 있네요. 사실령께 드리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 진짜. 산을 찾는 것도 사람을 만나는 것처럼 또 이렇게 처음 방문하고 그러면 또 새롭고 궁금하고 알고 싶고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청명산은 속을 알 수 없는 사람이네요. 이제 갈림길이 나왔는데요. 이정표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청명산인데 밑으로 내려가면 경희대, 이제 위로 올라가면 정상 영 점 이오 킬로미터가 남았네요. 어휴, 어휴, <laughs> 죄송합니다. 청명산에도 운동할 수 있는 저 체육기구들하고 운동시설들이 있네요. 날씬한 몸매를 원하십니까? <laughs> 이, 이거 무슨 벌레인지 이거 벌레가들이 엄청 많네요 이거.
톱다리 개미허리 노린재라는 해충이 주말 농장 농작물을 노리고 많이 번식했습니다. 청명산에서도 청설모를 만나네요.
걷다 보니까 금방 또 어떻게 정상에 온 것 같은데요. 여기 정상 그 표시가 보이네요. 청명산 해발 백구십이 미터라고. 청명산은 수원시와 용인시의 경계에 있는 산이라서 이렇게 또 분기점을 표시하는 표지판이 있네요. 수원의 산을 하고 있으니까요. 저희는 용인시 둘레길 말고 그냥 영통동 쪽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정상에서 내려오는 내리막이 바로 그냥 가파른 내리막길에 나오네요. 여기 페인트로 약수터라고 되어 있네요. 어, 여러분, 어휴, 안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이거 길이, 길이 엉망이고 너무 위험해요. 괜히 약수터 지금 뭐 저 갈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어, <laughs> 길이 너무 험해요. 조심해야 됩니다.
어, 여기는 또 되게 잘 포장되어 있어가지고 길이 좋네요. 생태공원이라고 되어 있네요. 정리가 잘 됐고 예쁘게 잘 꾸며져 있네요.
청명산 공원 부지 일원에 숲 체험장을 포함한 도시숲을 조성하였습니다. 기존 산림 및 자연지형을 최대한 보존한 생태공원으로 흔들의자와 해먹, 출렁다리 등이 설치되어 있어 주민들에게 편안한 휴식 공간을 제공합니다.
<laughs> 여러분, 이거 흔들다리입니다. 이거, 이거 흔들려요. 청명산 말 그대로 사이다처럼 시원하고 맑고 깨끗한 그런 산의 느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아, 뭔가 싶을 정도로 좀 길도 그렇고 뭐가 그랬는데 하산로의 마지막에 너무 멋진 생태공원이 조성되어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가까이 있는 산이니까 여러분들 영통 시민 여러분 많이 놀러오세요.